애가 앞만 봐도 들들들 떨다가 아, 얘 뭔가 조폭의 냄새가 나.
또 떨어져. 아, 조폭이구나. 야, 사모님 깜짝 놀랐겠다. 이게 금주
그러면 딱 떨.
정도 가지고는 택도 없지.
그냥 조심 안 할 것 같은데.
놀리는 것도 아니고.
그래.
아니 돈으로는 안 될 것 같아.
손가락을 하나 걸어.
그래.
손가락을, 새끼손가락을 하나 걸어.
아까 돈으로는 안 될 것 같아.
아, 근데 요번에는 나 반성이 많이 되더라고 진짜. 과거엔 별로 반성 안 했는데 이건 반성이
아, 이거
그
너무 많이
조심해.
얘기 나 한 세 번째 들은 것 같아.
돼가지고.
반성 많이 했다고.
아니야, 전에는 반성 별로 안 했어.
아니,
요새 완전 그냥
아니 전에
<laughs>
아니 근데
싱글싱글 웃고 말았지.
저기 길거리에서 할 때는 반성이 안 됐어요?
그때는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죠. 근데 요번에는 아, 그냥 아, 이거 이제 거의 이제 지금은 한 달째 거의 술을 아예 안 먹죠.
아니 사모님 얼굴
지금 최근에 술 거의 안 먹었으니까 지금 술 잘 안 먹기 시작한 지 한
TV 끊겨서 집에를
최근에 내가
6개월 넘었어.
안 들어오기만 해도.
며칠 전에 술 먹은 거 봤는데.
아, 그날은 그냥 그렇게 만나니까 모이는데 요즘은 그래도 모임도 웬만하면 안 나가가지고.
근데 그게 진짜로 술 먹고 그렇게.
그렇게 방치된 게 한 20분 지난 거야.
이강선 선생님 그 그런 거 아닌가?
아니 근데 심장마비 어느 선 넘어진 거 아니에요?
그랬을 수도 있지.
아니요, 1월 1일 날
그랬을 수도 있지. 그러니까.
가격 대비
같은 걸로 한번 몸 관리 해야 될 때가 됐다.
예.
걔네들이 뭐냐면 여기서 그냥
흉하게 생겨가지고.